K-LAN 뉴스를 한눈에 보는 시간 핫뉴스입니다. 전라남도는 매년 해역으로 유입되는 해양 쓰레기의 효율적 관리를 위한 발생량 조사를 본격 착수합니다. 이에 따라 전남도는 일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오는 이천십팔 년 시월까지 전남의 열여섯 개 연안시군 해양 쓰레기 발생량 조사 용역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번 조사 용역은 동아시아 바다공동체 오션에서 실시하며 발생원별 유입량 조사, 해양 공간별 현존량 조사 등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섬이 많은 지역 특성을 감안해 유인도, 무인도의 해안 쓰레기 현존량 현장 조사도 사계절에 걸쳐 진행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전남도는 해양 쓰레기 현존량 조사 및 산정을 통해 조사 결과 분석 및 발생원별 관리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광주광역시는 시민들의 법률 고충 해결을 돕고자 무료 법률 상담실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무료 법률 상담실은 지난 이천십오 년에는 총 상담 건수가 이백사십이 건이었으나 지난해에는 두 배 이상 늘어났고 특히 올해는 구월까지 사백십오 건의 상담이 진행되는 등 매년 증가 추세입니다. 무료 법률 상담은 매주 화요일, 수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시청 육 층 무료 법률 상담실에서 생활 법률 등 모든 분야 문제를 대상으로 진행하며 방문 상담이 어려운 경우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경상북도는 지방 하천 유지관리의 원활을 기하기 위해 오늘부터 삼십 일까지 가을철 하천 정비를 실시합니다. 이번 점검은 집중호우 등으로 손상된 하천 시설물을 점검하고 재해에 대한 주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에 실시하는 하천 정비는 우수기에 발생한 손상이나 결함에 대한 제방, 호안, 수문 등을 점검하여 경미한 사항은 즉시 개선토록 현장에서 조치하고 보수, 보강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긴급 정비비 예산을 편성해 조치할 계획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새롬동 남부통합보건지소가 오늘 개소합니다. 남부통합보건지소는 한솔동과 도담동 보건지소를 통합해 설립됐으며 새롬동 종합복지센터 삼 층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통합보건지소는 일반 보건지소와는 달리 보건증 발급 등의 보건행정서비스와 금연, 영양, 운동 처방 등의 건강 증진 사업을 수행합니다. 특히 맞벌이 부부를 위해 진료와 예방접종 이용 시간을 오전 일곱 시에서 오후 여덟 시까지 확대 운영합니다.
대전광역시가 관내 외국인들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 개인 공인중개사 여섯 명에게 지정증과 마크를 교부하고 이달부터 글로벌 부동산 중개사무소를 운영합니다. 글로벌 부동산 중개사무소는 주택 매매 등 부동산 거래와 임대차를 원하는 관내 외국인들에게 영어 회화가 능숙한 개업 공인중개사가 제공하는 맞춤형 중개 서비스입니다. 이 사무소는 자치구 중개업 담당 부서 또는 공인중개사 협회, 지회에 신청서를 제출하면 심사를 통해 지정받을 수 있습니다. 지정 기준은 부동산 중개업을 육 개월 이상 영업 중에 있으며 대표자가 소양 및 언어 심사에서 적합성 판정을 받은 사무소 중에서 지정됩니다. 지금까지 핫뉴스였습니다.